싶었죠. 비켜주세요.
어 뭐야?
나이스. 예. 자, 이제 집, 집중 좀 하겠습니다.
에 집중 믿게, 믿을게요. 반대로 타고 가겠지.
오케이 오케이. 말하지 말자 핑구야. 어.
어?
그래서 꺾어주면 되잖아.
어림없는 소리.
맞아주면 되니까. 꺾어주면 되니까. 어, 돌핑구는 돼지니까. 뭐죠 이거 도대체?
마리파에 밴밖에 없습니다. 그럼 조각가는 누가 밴해?
이게 네 개 밴해야 돼. 나는 이거 싫고요, 쟤는 이거 싫어하고요, 뭐 이렇게 해가지고 서로서로 다 하나씩 밴해야 돼.
감시자를 하나만 밴하고.
어. 그래야 비대칭이지 진짜로. 정말 비대칭인 세상을 만들어야지.
저희가 비대칭인 거 안면 비대칭밖에 없습니다.
그게 뭐라?
조각가는 조각 피하세요. 마리도 거울 피하면 되고 뭐 박사도 뭐 날아오는 거 피하면 되고 쉽네.
그냥 감시자를 피하면 되죠. 예.
뭐 바퀴도 뭐 굴러오는 거 피하면 되고.
일단은 미치코 같습니다.
그래요?
뭐 중앙에서 갑자기 사라지긴 했는데 어디로 가는지 모름 나도.
아, 극불호 맵 나와버렸다. 어 근데 아까 저기 어? 맵이 어, 뭔지 모르는데?
윙가르디움 맵이 어딘지 어? 모르겠다고요? 손절당했어요 근데?
그런데요?
아, 뭐 샤먼 쫓나? 나를 쫓진 않을 거 아니야 혹시?
왜 나를 못 안 쫓으시지? 제가 제일 만만한데 여기서?
내가 혼내줄게.
나임 그래서? 아 씨. 아니 왜 정탐자냐고.
이스 이스 너무네 이스.
뭐야?
뭐야? 넌 어떻게 피했냐?
와 진짜로.
야, 방금은 등으로 때렸는데? 등에 좀 때가 많으신가 보다.
잠깐만, 이거 죽겠다. 저기까지만 가야 돼.
히히 못 가? 못 가?
어, 왜 이렇게 무섭지?
사기구만.
아 죽겠다. 아
샤먼이 사십구 퍼센트라고 친절히 알려주고 있어요.
이거는 방금 술을 익혔습니다. 예, 집중을 좀 해야겠는데?
집중 차이 맞아요? 그냥 실력 차이 아닌가요? 어?
쯔꾸르에서 너무 많은 피로감이 몰려와가지고 살짝 졸리네요.
제가 했는데요?
옆에서 한 시간 동안 그 태초마을 구경하는 게 제일 힘들었습니다.
네가 하세요 그러면은.
어, 나 되게 빨리 살려짐?
그래 보임.
어, 정탐자 미치고 너무 무섭다 이거. 야, 판자 없냐? 진짜 미치겠네. 여기 있어야겠다.
핑구 컷, 컷,
와, 아니 차이나타운 맵을 잘 모르니까 저기로 가니까 개쓰레기인데요?
또 핑구는 컷, 컷. 핑계 핑계 니은.
약간 판자 있었는데 좀 더 멀어져서 다음 판자 갈까 싶었죠. 비켜주세요.
어 뭐야?
나이스. 예. 자, 이제 집, 집중 좀 하겠습니다.
에 집중 믿게, 믿을게요. 반대로 타고 가겠지.
오케이 오케이. 말하지 말자 핑구야. 어.
어?
그래서 꺾어주면 되잖아.
어림없는 소리.
맞아주면 되니까. 꺾어주면 되니까. 어, 돌핑구는 돼지니까. 뭐죠 이거 도대체? 알 수 없네요. 예. 입을 뭐 안 열겠다고 했는데 입 여는 순간 순간마다 예, 그냥 맞아버리네요. 진짜 열면 안 되겠네 이 사람.
그래서 안 열는데?
오케이.
어 어 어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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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Good.
어쩐지 시간 버리. 지금 공이 없죠? 예.
다 썼어?
아니, 쿨타임이 안 됐겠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아우, 왜 이렇게 게임이 안 되지? 뭔가?
잠깐만요. 포워드가 돌리던 게 이건가? 저거 다 빠져러 가야겠는데 일단은.
거미 hi?
허. 이제 공이를 맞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좀 드는데. 아, 이거 새 거네?
Wow, good. 잠깐만. 아, 진짜
어, 몽키 매직 에이스?
미치겠네?
어, 뭐야? 성분이에요?
아니요? 제가 그 몽키 매직 안 썼음.
아, 그래요?
제발!
제발! 어, 좋아요, 좋아요.
오지 마라! 오지 마라! 오지 마라. 으! 질.
오, 일단 잘 끊었고, 잘
어! 어디로 가야 하오? 아니, 뭐 여기 갈 수 있는 곳이야? 어!
어, 담임, 담임.
으어!
담임 선생님!
또! 깨우! 몇 퍼임?
저는 칠십사 퍼임. 나머지가 도와준다면은 조금?
아,
아이고.
나비를 저기 놓으니까. 어, 이거?
아, 구십 퍼인데?
나이스.
나이스. 아드가, 아드가, 아드가.
어디 갔어요? 오케이, 터트려, 터트려.
어휴, 아슬아슬했다.
휴, 쟁맹.
야, 진짜, 진짜 짱 잘한다, 저 포워드. 오늘 만난 포워드 괜찮은데요, 상태들?
그러게요. 오, 저기 판자 있다.
상태 메시지 보내야지.
야호! Yes!
나이스.
으! 야호! <laughs>
오호! 야, 좋았다, 리어스. 주술 있음, 주술 있음.
집중해.
그리고 개구 거기 있대요.
가서 죽어야겠다, 나는 이제. 휴.
야, 포워드.
아, 개빡치네.
야, 포워드 잘하네.
와. 미치코 이거 진심이네, 게임에. 와, 짐 다 빠진다.
아, 아깝게 미션은 실패했습니다. 돌핑구 이백 초 그래 실패했네요. 저는 삼백 퍼 해독을 하면서 <laughs> 마무리가 됐고요.
시엔장.
와, 이게 딱 거의 오백 퍼 됐네. 이게 딱 오백, 오백십 퍼네, 오백십 퍼.
아, 아, 오케이, 힘들어. 가짜 사나이 다녀온 것 같아.
포워드야, 좋았다. 돌핑구님, 그 꿈의 마녀와 마리를 합쳐서 꿈마리였잖아요, 옛날에.
예.
조각가랑 바퀴랑 한번 어떻게 저희가 야물딱지게 만들어 봅시다.
조바퀴. 조바퀴. 조, 조키. 조키벌레.
바퀴벌레.
이미 저 조키까지 나왔거든요.
예.
벌레는 왜 붙여요? 지금 그거 하시는 분들은 박벌레라고 지금.
벌레가 꼭 나쁜 데만 있는 건 아니에요. 그리마 같은 경우는 저한테 익충이죠.
그래도 사람한테 벌레라고 하는 것은 좀
그럼 국박충은 뭐야?
충성스럽다는 거죠. 충무공은 뭐 그러면 충무공인데?
아니, 아니, 어, 미인은 건들지 말자 솔직히.
그러니까 돌핀이 지금 충에 대해 지금 예민하다는 거예요.
역사가 있어야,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는 미래는 없습니다, 워터님.
저는 그래서 충성할 충이라고요. 역사 잘 아세요? 그러면은? 옛날에 그 뭐냐 왕과 내시했을 때 거기에 어유 님 지식 그거 아님 하면서 훈수 들었던데.
아, 여진족이요? 예. 저도 그것 때문에 이제 역사 공부를 다시 하기 시작했죠. 예. 태정태세, 문단세, 예성연중, 인명선, 광해명연, 숙경련, 정순원 철고순이 아닌데?
광해녀요 숙경요.
잠깐만. 갑자기 이걸 까먹어?
에.
아, 저 좀, 저 좀 피곤해서 그럼.
용병한다면서요.
저 지금 뭐 했죠, 캐릭터?
주술사요.
제가 주술사 했다고요? 역시 습관이 무서운 법입니다.
그래 정순 헌철 고 맞잖아.
음.
사실 찍었음. 기억 안 남 잘.
성불하시길.
엄마 엄마 엄마. 오암키.
<laughs> 자, 지금 사백칠십 분의 머릿속에 또 뭐가 지나갔을까요?
오암키 마오 오암키 오암키 뭐암키.